우울증을 심하게 앓으셨잖아요.
네.
그쵸? 얼마 동안 어떻게 얼마나 많이 아프셨어요?
예, 한 시월 한 십이일, 십삼 일 그때서부터 그랬어요.
예, 예. 네. 작년에 시월 달부터 그러셨네요.
네, 네.
그러면 그 우울증이 엄청 고통스럽다 하잖아요.
네.
정도가 얼마나 심하셨는지.
그냥 못 자고 수면제를 먹고 자요.
네.
그리고 불안하고 초조하고 자꾸 죽고 싶고, 그리고 테레비 같은 것도 일절 안 틀어놓고 집중이 안 돼요.
어머, 예. 안 되고.
반찬을 그렇게 잘하던 사람이 반찬도 못하고 목욕도 못하게 하고 머리도 제 손으로 못 감았어요.
예. 못하고. 어.
수면제를 먹으면 한 일찍 먹어요. 제가 괴로우니까.
네. 네.
제가 수면제를 먹으면 한 열두 시 몇 분에 깨요.
네. 깨요.
그러면 막 절망해요.
어.
저기 높은 데서 떨어져서 죽을까?
어.
이 마후라를 목에다 다 감아봤어요.
아유, 참.
죽으려고.
어머나.
나중에는 점점 심해지니까 도끼, 도끼로 내 머리를 쪼갤까?
네. 어. 아유, 얼마나 고통스러우셨을까요?
예, 완전 미친 건데 밥도 못 먹고 죽을 이제 우리 딸이 해줘요.
그러니까요. 네.
해주면은 그거를 먹기 싫은 거를 그냥 억지로 배가 꼬르륵거리면 한 두 숟갈 떠먹어요.
네. 네.
그리고 이런 물을 써요. 그래갖고 빼짝 말라갖고 그래갖고 화장실에 갔다가 오면 막 넘어지고 기운이 없으니 목욕도 내가 못하고.
네. 너무 좀 힘이 없. 목욕도 못하고 밥도 못 잡수고 뭐 생각만 막 복잡하고 그쵸?
에, 에, 에. 예.
네. 그런데 이번에 어떻게 어떻게 나오셨어요?
막 기도를 해주시는데 제가 울렁울렁 되더라고요.
네.
그래갖고 저 화장실 가서 좀 토하고 올게요.
네, 네.
그래 화장실 가서 토하는데 이만큼이 쏟아지고 먹은 게 쓴물까지 올라왔더라고요.
토하고, 예. 네. 네, 네.
그러고 난 다음에 그날은 몰랐어요.
네.
이제 하룻밤 자고 났는데 딴 때하고 다른 거예요.
네. 네.
뭐 불안하고 초조한 것도 없고 그냥 옛날의 내 모습으로 돌아간 거예요.
네, 네, 네. 할렐루야.
기적이 나타난 거예요.
네.
그래갖고 지금은 이제 내가 살림도 다 하고 내가 목욕도 못하던 사람이 내가 깔끔히 닦고.
네. 네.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렇게 확 하고 나니까 완전히 바뀌고 얼굴도 바뀌고 모든 삶이 바뀌었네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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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이제는 꽃이 피었습니다. 할렐루야. 주님께 영광 돌립니다.